경찰분들께서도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기자회견 참석하시러 마포 아트센터에 오신 여러분께서는요, 조금 저 길을 더 건너셔가지고 지금 마포자이 3차 아파트 바로 앞에서 기자회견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트센터에서 기자회견 참석하시러 오신 분들은 길을 건너서 마포자이 3차 아파트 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사람들이 조금 이동을 하고 있어가지고요. 정확히 한 4분 후에 이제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시 5분에 시작하겠습니다.
이쪽 보고 서세요. 이쪽 보고 이쪽으로 조금 더 다가와 주세요. 앞으로. 안녕하세요. 앞으로 조금만 더 와주세요. 앞으로 조금씩 와주세요.
이 자이라는 그 GS가 일본. 그리고 우리 왕십리 옆에 그 자이 있거든요. 그쪽에 이 공사가
네.
지금 기자회견 함께 오신 분들께서는 이제 저를 바라보시고 이제 대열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오신 분들은 저 이렇게 바라보시고 이렇게 할게요. 네, 이제 장마가 좀 끝나가지고 좀 약간 더위가 좀 이제 찾아오는 느낌인데요. 우리가 이제 장애등급제와 부양의무자 기준을 완전히 폐지하기 위해서 우리 더 화끈하다는 거를 우리는 더 타오르고 타올라서 장애등급제와 부양의무자 기준을 완전히 폐지할 수 있다는 그런 각오를 가지고 좀 대열을 함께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요, 여기. 이쪽 조금만 위로 좀. 저기는 괜찮잖아요. 어차피 이 뒤에 밀리지 않게 조금만 더 올릴게요. 아니, 더 안 오시잖아요. 아니,
네, 다시 한번 좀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 되게 이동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아직 많은 관계로, 네, 네, 대열이 좀 해가지고 한 5분, 2시 10분에 기자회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 대열 계신 분들은 좀 약간 무대가 지금 뒤로 갔는데요. 이 동네가 저 기자회견.